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본문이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 말씀은 나사로가 죽었을 때 주님이 주님이 곁에 계셨으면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것이랍니다 하고 울면서 호소하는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것은 아주 인간으로서는 아무도 할 수 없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정체성이며 그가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오늘 부활절에 많은 노래들을 부릅니다. 부활에 대한 노래를. 여기서 가사 중에 끊임없이 반복되어서 나오는 말이 다시 사신 주입니다. 그런데 신학적으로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주님은 물론 다시 사셨습니다마는 부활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여러 사람을 다시 살려주셨습니다. 나사로도 나오라 함으로 저가 시체에 묶인 채로 걸어 나왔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 어린아이 열두 살짜리도 죽은 것을 살려주셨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은 장례를 치르러 땅에 묻으러 가는 과정에서 주님이 살려주셨습니다. 이거를 우리는 다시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사신 분이 아니라 부활하신 분입니다. 다시 사신 것과 부활하신 것이 어떻게 다른가를 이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십니다. 사람으로 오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평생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당신의 이름을, 이름이 예수님이지만 난 예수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그분은 당신을 호칭하는 것이 오직 다 같이 인자, ὁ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라는 긴 말입니다. 그래서 인자가 너에게 말한다 할 때 ὁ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 λέγω ὑμῖν, 이렇게 아주 길게, 당신 이름이 이렇게 길어요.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인자. 그래서 우리가 첫째로 보면 인자로 오심은 구원을 위한 담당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로 오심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는데 우리는 몸을 갖고 있어요. 이 몸이 고생을 하는 것입니다. 병이 들고 배고프고 힘들고 어려움 당합니다. 몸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이 몸을 가지시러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리켜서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럼 그 인자로 오신 것은 담당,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저주와 심판 모든 것을 그 몸에다가 채워넣기 위해서 사람의 몸이 되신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그것을 담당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아주 대표적인 담당의 모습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일생의 저주를 담당하시더니 마침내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두 번째, 십자가의 죽으심은 대속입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십자가의 죽으심은 대속. 그냥 담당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완전히 값을 지불해 버리셔서 이젠 하나뿐이 없는 그 생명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값을 지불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 루트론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를 소개했는데 다 같이 대신 값을 지불함. 인간은 어떤 누구도 자기의 죄값을 지불할 방법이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죄를 지면 감옥에서 그 죄값을 치릅니다. 그 감, 감옥 생활을 끝나고 나면 그 죄값을 치렀다라고 여겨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의 값을 지불하고 사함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이옵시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육신을 갖고 오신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는 것이로, 그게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 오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십자가의 죽으심은 대속물이 되신 것이, 구약의 모든 제물은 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표한 모습입니다. 세 번째, <clears throat> 이제 부활이 나옵니다. 시작. 예수님의 부활은 구속입니다. 대속과 구속은 연결되어지지만 내용은 다릅니다. 대속이 있어야 구속이 일어납니다. 대속이 대신값을 지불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구속, 부활은 구속인데 구속은 앞으로 아포루트로시스라 그래서 아포라는 게 하나 더 붙었어요. From, 영어의 from입니다. 뜻이 이렇습니다. 시, 같이 읽을까요? 시작. 빼앗기거나 잃은 것을 대속하여 도로 찾아옴. 값을 지불해서 하나님이 그냥 대속은 그냥 값만 지불한 것이라면 하나님 값만 지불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 감옥 생활했어요. 형기가 마치면 나가서 알아서 잘 살아라. 그래 끝이에요. 석방이면 끝입니다. 그러나 그건 전과자라는 또 다른 짐을 지고 살아야 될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셔요. 십자가에 죽으셔서 대속하시고 그 다음에 구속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 이게 바로 세상 죄값을 치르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의 다른 점이었시다. 주님의 부활은 이렇게 마귀에게 빼앗긴 것을 하나님이 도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자녀와 천국의 주인 되는 권세를 주셨고, 더하여서 마귀의 종이었던 우리를 마귀를 이기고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활을 우리는 기뻐해야 하는 것이고 영광을 돌림이 마땅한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 보면 시작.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 다음엔 계속해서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은 대속이 나옴, 이제 구속이 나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속량은 바로 구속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네 번째, 바로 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이런 일을 하신 것입니다. 시작. 내 표적 대표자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어제도 대표 기도하는 안수사님이 필리핀 얘기를 하면서 그들이 한심하고 쓸데없는 짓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올해도 필리핀에서는 진짜 못을 박고 매달린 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이 대신 값을 지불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값을 지불하겠다고 하는 것이 주제넘은 짓이며 쓸데없는 일입니다. 그분만이 값을 지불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분만이 우리를 구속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혼자 십자가 죽으시고 그분이 혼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그 속에 내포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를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아멘. 내포적 대표자 원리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쓸데없이 예수님의 흉내를 어설프게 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가짜는 짓입니다. 주님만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죽었다가 산 사람은 많이 있었어요. 베드로도 사, 사람을 살려줬고 바울도 사람을 살려줬습니다. 그러나 그건 부활이 아닙니다. 시작. 지금까지 예수님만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첫열매라고 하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 우리 같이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시다. 아무도 부활하지 않았다. 장차 우리를 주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시키실 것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이십 절, 이십 절, 십오 장 이십 절부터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아멘. 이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 다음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앞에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내포족 대표자 원리로서의 바로 그분만이 부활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볼까요? 내가 이 설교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린 부활하신 주님을 가끔 기념예배라고 그래요. 우리 기독교는 기념이란 단어를 쓰면 안 됩니다. 창립 기념이 아니에요. 창립된 교회는 지금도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로 존재하는 거예요. 세운 걸 기념하는 게 아니에요. 부활하신 주님을 기념하는 게 아니다. 왜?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니까. 바로 부활절 예배에 내가 강조하는 것은 옛날 이천 년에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는 게 아니라 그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구원은 생활구역의 구원이 지금도 계속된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을 보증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대제사장으로 일하시는 것도 그것도 구원이다. 다 오 번 읽읍시다. 시작. 예수님의 승천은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승천하신 뒤에 사라져버리신 게 아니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거예요. 시편 백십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신 때가 내, 내 발이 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여호와께서 시온에로부터 주의 권능의 귀를 벌으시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리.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신다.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리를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다. 영원한 대상으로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내가 너무너무 좋아서 자주 인용하는 체휼이 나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내가 동정이 아니라 체휼입니다. 숨파대사에 신경이 연결돼서 같이 느낀다. 이게 주님의 구원이지 뭐예요.
죽으셨다 부활하신 걸로 끝이 아니라 지금도 그분이 내가 슬퍼할 때 그분이 나의 슬픔보다 더 많은 눈물을 흘리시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 이게 체휼입니다. 승천하신 주님이 제사장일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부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승천하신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제사장 노릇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님이 완성하신 성령님을 보내어 주셔서 우리 속에서 영원히 계시면서 주님이 주신 구원을 보증해 주셔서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망하지 않게 해주시고 구원이 파괴되지 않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재림하십니다. 여섯 번째 시작. 주님의 재림, 구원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재림이야말로 구원의 완성입니다. 구원. 적은 일 번 성도 시작. 성도들을 부활시키십니다. 우리 재림론 공부할 때 너무 많이 확인했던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십칠 절까지 시작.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사람 하나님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아멘. 이게 바로 부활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가리켜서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라 하고 그를 복있다 하였습니다. 가로치고 이 번 시작. 천년왕국으로 복락원을 만드시고 유대인들에게 보상을 하십니다. 이건 우리가 재림론 때 계속 공부한 겁니다. 보지 않겠어요. 삼 번 그때 우리들은 먼저 쉬고 있던 우리들은 천년 동안 왕노릇합니다. 마지막 칠 번 시작. 천국으로 데려가십니다. 이게 부활하신 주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초등학교 이, 삼 학년 때 이 기억인데, 내가 다니는 교회는 군인교회였습니다. 교인이 얼마 없었어요. 그래도 아이들은 와글와글 했었습니다. 그러면 부활, 부활절 예배를 그, 그 추운데, 추운데, 그 예배당 안에서 드리면 좋잖아. 꼭 그 목사님 밖으로 나오라고 그래갖고 바깥에서 드려요. 그 교회가 이 약간, 약간 얕은 산 위에 있어요. 그 산 위에 올라가면 그 동네가 다 보이는데 그 동네를 향해서 노래를 부르자고 그래갖고 아주 옛날 옷이 얼마나 추워요. 난 지금 기억이 떤 생각 외에는 없어. 그냥 추웠을 뿐이야. 그 노래를 꼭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부활, 이 부활절 노래가 다 높아 음이 살았다니까. 사셨네, 사셨네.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노래를 부른 기억이 나. 그래도 그렇게 새벽 예배를 드린 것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지. 그런데 그 끊임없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활절만 되면 똑같은 얘기를 들었을 뿐이에요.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얘기. 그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셨다. 부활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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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쩌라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이렇게 지금 살아셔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게 아니라 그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 부활하신 주님은 하실 일이 있습니다. 재림하시게 될 것이고 우리를 부활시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하시고 마침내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것, 이게 모든 것에 부활하신 주님이 하시는 완성의 모습입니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손을 모읍시다. 우리는 일 년에 한 번씩 부활의 주님을 기념하는 게 아닙니다. 삼백육십오 일 동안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살고 앞으로도 살 것이며, 그분은 우리를 보장하시고 보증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때를 따라 오실 것이며, 그때 우리는 그 주님과 똑같은 모습의 영광된 부활의 몸이 될 것입니다. 설레이고 기대됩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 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